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오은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전기 영상법을 배웁니다. 우리가 전기 영상법은 우리가 쿨롱의 법칙으로 해석하기 어려운 친구들을 우리가 이렇게 전기 영상법을 활용해서 쉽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한평면 도체와 점전하, 그리고 무한평면 도체와 선전하, 그리고 세 번째, 접지 구도체와 점전하가 있을 때 전기 영상법을 활용을 하겠습니다. 전기 영상법이란 우리가 상을 비춘다는 의미로 거울을 예시를 많이 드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무한평면 도체, 그리고 접지 구도체를 거울로 해석을 할 겁니다. 이 친구들을 거울로 보고 이 점전하를 비춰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선전하도 이렇게 거울을 본다 생각하고 해석을 할 겁니다. 가장 첫 번째, 무한평면 도체와 점전하인 경우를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한평면 도체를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접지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0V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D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제가 여기에 플러스 Q쿨롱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무한평면 도체가 있고 플러스 Q쿨롱이 있다면 이 무한평면 도체에 우리가 마이너스 전하, 즉 반대 극성의 전하가 유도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계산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 영상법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이 플러스 Q쿨롱과 D만큼 떨어져 있죠. 마찬가지로 똑같이 D만큼 떨어진 곳에 반대 극성, 즉 영상 전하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D만큼 떨어져 있고 전하가 있는데 이 점전하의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크기도 똑같아요. 마이너스 Q쿨롱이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크기가 똑같은데 부호만 다른 영상전하 마이너스 Q쿨롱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래 이 무한평면 도체와 플러스 Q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궁금했는데 이번에는 전기영상법을 도입을 함으로써 플러스 Q쿨롱과 마이너스 Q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힘으로 이 친구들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정리하면 무한평면 도체와 플러스 Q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플러스 Q쿨롱과 마이너스 Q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힘과 같다. 따라서 우리가 힘을 계산하게 되면요. 쿨롱의 법칙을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쿨롱의 법칙 공식을 써보면 4파이 엡실론 거리가 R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R제곱분의 쿨롱의 법칙은 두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죠. 따라서 Q1, Q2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데 이 식을 우리가 플러스 Q, 마이너스 Q쿨롱일 때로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F는 4파이 제가 진공 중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떨어진 거리는요. 지금 결국에는 플러스 Q, 마이너스 Q 사이에는 총 2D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표현을 해보면 떨어진 거리는 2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 자리에 2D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2D의 제곱 분의 Q1, Q2를 곱해주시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Q제곱이 되겠죠. Q쿨롱과 마이너스 Q쿨롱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Q제곱이 되더라. 순서는 상관없죠. 따라서 이렇게 뉴턴이 되고요. 식을 전개하게 되면 제곱을 할게요. 그러면 4파이 엡실론 제로, 이 친구는 4D제곱 분의 마이너스 Q제곱이 됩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16이 되는 거죠. 16파이 엡실론 제로 D제곱분의 마이너스 Q제곱이 돼요. 이것이 무엇이다? 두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인데 결국에 이 무한평면 도체와 플러스 Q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되겠습니다. 이 결과식 중요하기 때문에 암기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쿨롱의 법칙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어떠한 것이었죠? 흡입력입니다. 지금 보시면 반대 극성이기 때문에 서로 끌어당기는 흡입력이 발생하게 되고 전기 영상법에서는 항상 플러스 전하에 의해서 유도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항상 극성이 영상 전하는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끼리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할 때는 우리가 흡입력이 발생하겠구나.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바는 흡입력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은 일이죠. 이번에는 일을 구해보겠습니다. 1W는 우리가 힘 곱하기 거리로 나타낼 수 있죠. 우리가 복잡한 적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간단하게 접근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W는 우리가 구한 이 친구 크기만 보면 16파이 엡실론 제로 D제곱분의 Q제곱이죠. Q제곱. 이것에 거리 D를 곱해주시면 돼요. 거리 D를 곱하게 되면 이렇게 D와 D가 약분이 돼서 사라지게 됩니다. 정리해보게 되면 W는 16파이 엡실론 제로 D분의 Q제곱이 되겠습니다. 1이기 때문에 단위는 줄이 되겠죠. 이것 역시 결과식 꼭 챙겨갑니다. 이것이 무한평면 도체에서의 점전하에서 우리가 무한평면 도체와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그리고 그 일이 되겠습니다. 그에 따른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전하 분포에 대해서 볼 건데요. 제가 플러스 Q쿨롱에 의해서 이 무한평면 도체에 원래 마이너스 Q쿨롱이 유도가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를 계산하기 까다롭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가 분포는 알 수 있어요. 분포를 보시면 가장 가까운 쪽이 최대 전하가 분포가 될 것입니다. 거리가 점점 멀어질수록 전하량이 점점 없어지겠죠. 그래서 그것을 그림으로 대략적으로 그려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거리가 가장 가까운 쪽이 전하 분포가 크게 됩니다. 즉 이렇게 볼록 나온 부분이 가장 큰 거예요. 이렇게 최대 표면 전하 밀도를 우리가 계산해 보게 되면 최대 표면 전하 밀도 시그마 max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마이너스 2파이 d분의 Q제곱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우리가 표면 전하 밀도이죠. 따라서 전하 밀도이기 때문에 단위는 쿨롱 per 제곱미터가 되고요. 이것도 이 공식 자체로 묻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이 D 대신에 A로 대입이 됐을 수가 있어요. 즉 떨어진 거리가 D면 우리가 공식이 D가 되는 것이고 떨어진 거리가 A면 A라고 작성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형태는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눈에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도 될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무한평면 도체와 점전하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케이스 보겠습니다. 무한평면 도체와 선전하의 경우인데요. 이 첫 번째 케이스와 해석하는 방법이 유사합니다. 우선 무한평면 도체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무한평면 도체를 그리고 제가 이 친구를 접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즉 0V이다. 그리고 이 우측에 플러스 람다로 대전된 선전하를 그려볼게요. 이 친구는 플러스 람다로 대전되어 있다. 이 람다라는 친구는 선전하 밀도이죠. 우리가 단위 길이당 전하량을 뜻하기 때문에 쿨롱 per 미터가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친구를 이제 전기 영상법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이 무한평면 도체를 거울로 본다고 했습니다. 이 플러스 람다를 이 친구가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본다면 똑같은 거리에, 반대되는 거리에 마이너스 람다가 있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떨어진 거리를 H미터라고 가정을 할게요. H. 그리고 이 똑같은 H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반대되는 전하, 즉 영상 전하가 있게 됩니다. 이 친구는 마이너스 람다만큼 대전된 선전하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이게 영상 전하가 되겠고, 원래는 어떤 것이냐, 이 무한평면 도체와 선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고 싶은데 이 과정이 까다롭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전기영상법을 사용해서 플러스 람다와 똑같은 거리에 위치하는 부호는 반대되는 이 마이너스 람다가 되는 이 영상 전하를 작성을 해주시고 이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플러스 람다와 마이너스 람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무한평면 도체와 이 플러스 람다와 사이에 작용하는 힘과 같더라. 그래서 이제 구해보면요. 이 유도 과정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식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당연히 부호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흡입력이라는 의미가 되겠고, 공식을 다 작성해보면 4, 파이 엡실론 제로 H분의 람다 제곱이 돼요. 이 단위는 우리가 뉴턴 per 미터가 됩니다. 우리가 선전하가 무한히 길기 때문에 너무 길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위 길이당 힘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 공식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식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고, 이 공식에 대해서 한 번 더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냐? 이 H에 대해서 반비례하다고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즉, 힘 F는 H와 반비례 관계이다. 이 H가 뭐죠? H는 지금 떨어진 거리가 되겠습니다. H와 반비례 관계이다. 공식을 묻는 문제만큼이나 이 관계를 묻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챙겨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무한평면 도체와 선전하에서 정전 용량을 계산해 볼 건데요. 우리가 앞서 3단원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페이지 76쪽을 보시면 대지와 도선 사이 정전 용량을 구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다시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지름이 A인 도선이 이렇게 있고 이곳에는 대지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즉 땅이죠. 이렇게 땅은 영전이에요. 이거 같이 영전이라고 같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이 높이가 H미터만큼 되는 높이에 이렇게 반지름이 A인 전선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때 어떠한 것을 구했냐면 여기서의 정전 용량을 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전 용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위차부터 계산해 주셔야겠죠. 따라서 이 도선과 대지 사이에 전위차부터 계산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 전기 영상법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대지를 기준으로 똑같이 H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반지름이 A이고 부호는 반대되는 이런 극성의 영상전하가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이 친구는 플러스 람다로 대전되어 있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람다로 대전되어 있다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H미터이죠. 거리상으로 안 그려볼 수도 있는데 제가 한번 똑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딱 절반되는 이 부분이 대지가 되고 여기가 H미터, 그리고 여기도 역시 똑같이 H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반대 극성의 전하가 있더라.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건데요. 우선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 도선과 대지 사이의 전압 V입니다. 제가 이 친구를 V-라고 할게요. 근데 우리가 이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평행 전선 사이의 전위차를 이용해서 이 전체 이 V를 계산해 주셔야 돼요. 이 초록 색깔 V를 계산할 때는 우리가 평행 전선 사이의 전위차 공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평행전선 사이에서 전위차 V 공식은요. 우리가 파이 엡실론 분의 람다 그리고 ln A분의 분자에는 D-A가 올 수 있는데 우리가 D가 A보다 무한히 크다면 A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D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D는요, 우리가 전선이 떨어진 거리를 의미했어요. 즉, 이 두 전선 사이의 거리, 여기에서는 EH가 되겠죠. 이 초록 색깔 V를 구하기 위해서 두 친구의 떨어진 거리를 계산해보면 EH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D 자리에 EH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대입하게 되면 이 친구는 파이 엡실론분의 람다 그리고 ln A분의 EH로 나타낼 수 있고요. 우리가 구한 것은 이 V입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V 다시예요. 즉, 딱 절반만큼의 친구가 되겠는데요. 이 친구는 이 V를 반으로 나눈 것과 같더라. 따라서 V 다시를 표현하게 되면 V 다시는 우리가 이 친구의 절반이죠. 그럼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네요. 2파이 엡실론분의 람다 ln A분의 2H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2가 추가된 형태입니다. 이렇게 V-를 계산해 주시고 우리가 정전용량을 계산할 때는 항상 Q는 CV 공식을 이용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C에 대해서 나타내게 되면 C는 V분의 Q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이 V 자리에 이 V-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대입하게 되면 2파이 엡실론 분의 람다 그리고 ln A분의 2H 그리고 이 전하량은 우리가 선전하 밀도의 길이 L을 곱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지금 이렇게 L과 L이 약분, 여기 LN이죠. 약분되면 안 돼요. 약분되면 안 되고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람다 람다 약분되죠. 그리고 분모 분자에 동시에 2파이 엡실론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2파이 엡실론, 2파이 엡실론 약분됩니다. 그러면 C는 어떻게 나타내죠? C는 ln A분의 2H분의 그리고 2파이 엡실론 L이 되는데요. 여기까지는 단위가 패럿이었습니다. 패럿. 그런데 우리가 선전하가 무한히 길기 때문에 단위 길이당 정전 용량으로 나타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를 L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단위 역시 farad per 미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공식만 챙겨가시면 되는데 이 C를 외우는 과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평행전선 사이 이 전기 영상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더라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구하는 과정을 보여드렸고 Q는 CV를 이용해서 C에 대해서 나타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면 이 도선과 대지 사이의 정전 용량까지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접지 구도체와 점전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지름이 A미터인 구도체를 접지시키고 이와 점전하를 작용하는 힘을 알아볼 건데요. 전기 영상법으로 해석을 합니다. 역시 접지 구도체를 거울로 봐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볼록 거울로 해석을 해주세요. 이렇게 플러스 Q쿨롱을 이러한 볼록 거울에 투영을 시키게 되면요. 영상전하는 이곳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위치를 문제에서 묻기 때문에 이 위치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 중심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냐? 작성해 주시면 D분의 A제곱미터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영상전하의 위치가 되겠고 이 영상전하의 크기 역시 마이너스 Q쿨롱이 아니라 좀 더 작게 맺히게 되는데 이 영상전하의 크기 이것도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전하는 마이너스 D분의 A Q쿨롱만큼이 유도가 되겠습니다. 영상전하이므로 당연히 마이너스가 붙겠죠. 따라서 이렇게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항상 흡입력이 발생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케이스에서는 이 세 가지 정도만 챙겨가주시면 돼요. 이 흡입력에 관한, 이 작용하는 힘에 관한 복잡한 공식은 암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접지구도체와 점전하에서는 이 영상전하의 위치, 영상전하의 크기, 그리고 흡입력이 작용하더라. 이 정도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확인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앞서 학습한 전기 영상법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즉 오늘 배운 게 무엇인지 체크하는 곳이 되겠는데요. 1번 보겠습니다. 무한평면 도체에 의한 임의의 점에서의 전개세기. 오늘 배운 적 없죠? 1번은 해당되지 않고 2번 무한평면 도체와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배운 친구예요. 작성해보면 이 2번은 F는 마이너스, 이때 마이너스는 흡입력이 되는 거죠. 16 파이 엡실론 제로 D제곱분의 여기는 Q제곱이라고 배웠습니다. 단위는 뉴턴이다. 이렇게 배웠고 세 번째 보겠습니다. 평면 도체 표면에서부터 R미터 떨어진 점에 위치한 점전하를 무한원까지 운반하는 데 필요한 일. 이 2번에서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죠. 3번도 우리가 배운 내용이 되겠는데요. 3번은 1. 1은 우리가 힘 곱하기 거리를 한다 했습니다. 즉 이 공식에서 D를 곱해주시면요. 16 파이 엡실론 제로 D분의 Q제곱이 됩니다. 단위는 줄이더라, 줄이더라 이렇게 해주시고 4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3번에 해당되는 게 맞고 4번 점전하를 무한원점에서부터 구도체로부터 R미터 떨어진 점까지 이동하는 데 필요한 일. 이거는 배운 적이 없죠. 5번 점전하에 의한 평면 도체 표면의 최대 전하 밀도. 이 부분 배웠습니다. 어떻게 배웠냐? 우리가 5번은 이렇게 시그마 max라고 하고 마이너스 떨어진 거리가 d미터라면 2파이 d제곱분의 Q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면 전하 밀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쿨롱 per 제곱미터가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번 무한평면 도체와 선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이것도 배웠죠. 6번.
이것은 F는 마이너스 4파이 엡실론 제로 H분의 람다 제곱으로 배웠고, 이 친구는 선전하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위 길이당 힘으로 배웠어요. 따라서 뉴턴 per 미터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H와 반비례 관계이다. 이것까지 배웠죠. 그래서 6번은 배웠던 것이다. 7번 동축 케이블 사이의 정전 용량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적 없습니다. 그리고 8번 대지와 선전하 사이의 정전 용량 이거 배웠죠? 이 친구는 값을 작성해보면 8번은 C는 ln A분의 2H 분의 2파이 엡실론 제로로 배웠습니다. 단위는 farad per 미터이다. 즉 단위 길이당 정전 용량으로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접지 구도체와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이 친구는 흡입력이 발생한다고 배웠습니다. 이 흡입력 공식까지는 아실 필요 없고, 아, 흡입력이 작용하는구나 이 정도까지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구도체 표면에 작용하는 정전 흡입력 이것은 배운 적이 없죠. 따라서 우리가 오늘 배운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으로는 2번, 3번, 5번, 6번, 8번, 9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전계의 특수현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이 출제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읽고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나마 나오는 부분이 압전 효과에 대한 내용인데요. 압전 효과는 우리가 기계적 변형을 가했을 때 우리가 표면에 전기 분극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주로 출제되는 부분은 이 종효과, 횡효과에 대해서 응력과 분극 방향이 동일 방향인지 아니면 수직 방향인지 문제에서 묻곤 하는데요. 이거 외우는 암기 팁을 드리면 우리가 종효과는 동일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로 연상시켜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문제에서 동일 방향이라고도 하고 같은 방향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따라서 같은 방향, 같종, 같종 이렇게 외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횡효과 볼게요. 횡효과도 제가 글씨로 외우는 팁을 가져왔는데요. 횡효과는 지금 수직 방향이죠. 따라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수직입니다. 이렇게 글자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종효과는 동일 방향, 횡효과는 여기가 수직이어서 수직 방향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